여러분, 8월 16일부터 자동차 보험 제도가 확 바뀐 거 아셨나요? 잘 모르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 꼭 보셔야 합니다. 이번 제도 변경은 내 차 수리비와 보험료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번 변화가 내 차와 내 지갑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나는 손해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제도 변경 핵심은 자동차 사고 수리할 때 부품 선택 기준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사고가 나면 무조건 순정부품, 즉 정품 부품으로 교체했는데요. 8월 16일부터는 국토교통부가 인증한 품질인증 대체 부품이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그럼 순정부품으로 수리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약 순정부품으로 수리하고 싶으시다면 이제는 소비자가 비용을 부담하거나 보험 가입 시 특약을 걸어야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런 변화에 대해 소비자들의 불만이 많이 생겼습니다. 정부도 반발이 크다는 걸 알고 소비자 선택권 보완책을 내놨습니다. 첫 번째는 무료 특약을 넣을 수 있게 했습니다. 보험 가입할 때 순정부품 특약을 무료로 선택할 수 있게 한 거죠. 특약만 걸어두면 사고가 나도 순정부품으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차 보호입니다. 자동차 출고 후 5년 이내 차량은 무조건 순정부품만 쓰게 했습니다. 세 번째는 안전 핵심 부품인 브레이크, 에어백, 조향장치 등은 반드시 순정부품만 쓰도록 하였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자동차 보험 제도가 바뀌면 대체 부품을 쓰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체 수리비가 줄어들게 되죠. 즉, 장기적으로는 자동차 보험료 인상 압박을 줄이는 효과가 기대됩니다. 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내 차 가치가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불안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 때문에 실제로 중고차 감가 문제가 제기되자 업계에서는 대체부품 교체 차량의 감가를 최소화하겠다는 논의도 진행 중입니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손해보시는 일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보험 가입할 때 순정부품 특약 무료로 가입 가능한지 확인하세요. 둘째, 내 차가 신차인지 확인하세요. 출고 5년 이내라면 자동으로 순정부품 적용이 됩니다. 셋째, 안전 핵심 부품은 걱정 없습니다. 브레이크, 에어백, 조향장치는 언제나 순정부품을 사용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수리 맡길 때 꼭 질문하세요. 지금 들어가는 게 순정인가요? 대체 부품인가요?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다섯째, 중고차 가치를 생각한다면 특약 가입이 사실상 필수입니다. 이 5가지만 챙기시면 수리비 아끼면서 내 차 가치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이익 없이 안전하게 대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8월 16일부터 자동차 보험은 대체부품 사용이 기본이고 순정부품은 특약을 걸거나 신차일 경우, 그리고 안전부품에 한해 적용된다는 내용 전해드렸습니다. 보험료는 장기적으로 안정될 수 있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반드시 특약과 확인 절차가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위에 차 있으신 분들, 특히 부모님이나 지인분들께 공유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에도 생활 속 꿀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여러분 곁에 있는 생활톡TV입니다. 감사합니다.